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어, 점자를 어, 익히셨으면 그 점자를 통해서 한번 글을 읽어보는 그런 또 훈련이 필요하시죠. 근데 그냥 아무런 글보다는 뭔가 우리 마음의 양식이 되는, 뭔가 감동이 남아있는 그러한 글을 한번 읽어보는 것도 어떨까요? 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은 예, 한번 어떤 신지, 예, 인생의 예, 흉터들이라는 글인데 한번 봅시다. 자, 사십구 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우리가 요거는 지난 시간에 한번 보셨죠. 그러나 어떤 내용인지 보고 그 다음 내용으로 짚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은 세상이 둥글다고 말하지만 나는 가끔씩 세상이 모나다고 생각한다. 왜 그럴까요? 자, 사십, 자, 오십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우리는 여기저기 모서리에 부딪혀 예, 자잘한 상처를 너무 많이 입으니까. 예, 그렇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예, 상처를 많이 입습니다. 따라서 세상은 둥근 게 아니라 예, 뭐가 나지 않았는가, 예, 글쓴이가 얘기하고 있는데, 자, 오늘 내용 봅시다. 오십일 번 열어주시죠. 자, 하지만 내가 세상을 여행하면서 발견한 인생의 중요한 진실 하나. 예, 그게 과연 뭘까요? 자, 그거 알기 전에 먼저 이 내용 먼저 봅시다. 자, 하지만 내가 세상을, 하지만 하 약자 들어갔죠. 그 다음에 지만 할 때만 마 약자에 니은이 들어갑니다. 자, 내가, 내가 할 때 가 약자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세상을, 상 할 때 사 약자의 이응 받침. 그 다음에 을, 을은 을 약자가 그대로 있죠. 자, 그 다음에 여행하면서 발견한, 자, 여행하면서 면, 미음에다가 연자 약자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발견한 할 때도 견, 기역에다가 연자 약자가 들어갑니다. 그렇죠? 네, 이런 것들 살펴주시고, 그 다음에 인생의 중요한 진실 하나는, 자, 인생, 인, 인 바로 약자가 있죠. 네, 인생의 중요한 진실, 자, 진실할 때 지열에다가 인자 약자가 들어갑니다. 예, 그렇죠. 진실 하나는, 자, 그 진실이 과연 무엇일까요? 자, 오십이 번 열어주십시오. 자, 정말로 상처를 주는 사람들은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는 것. 자, 예, 그렇죠. 우리가 멀리 있는 사람보다는 가까이 있는, 예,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입을 때가 많죠. 자, 한번 내용 봅시다. 자, 정말로 상처를 주는 자, 정. 자, 요건 지읒에다가 여러분 보세요. 지읒에다가 영자 약자가 써져 있죠. 그래 놓고 읽을 때는 정이라고 있습니다. 자, 요게 뭐냐면 우리 점자에서 보면 이 영자 약자가 있죠. 이 영자 약자가 시옷, 지읒, 치읒 이 세 녀석을 만나게 되면 이게 영으로서 역할을 하지 않고 엉으로 역할이 바뀝니다. 시옷, 지읒, 치읒을 이 영자가 만나게 되면 영이 아니라 엉자로 바뀌죠. 그래서 정말로 할 때 지읒에다가 영자 약자를 붙여놓고 우리는 정이라고 읽습니다. 그거 되게 중요하죠. 정말로 상처를 주는 상처, 상, 사약자, 를, 을 약자 들어가죠. 는, 은 약자 들어가죠. 자, 사람들은, 사람들은 들, 을 약자 들어가죠. 예, 사람들은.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자, 여기서는 이제 크게 어렵지 없죠. 가약자, 자약자. 예, 사랑하는 사약자, 자랑. 자, 우리 가나다라 마바사자 차카타파하 중에서 라자와 차자는 약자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다는 거. 사랑하는 사람들, 아, 사람들이라는 것. 자, 여기서 것 약자가 있다라는 것. 것 약자 있죠? 챙겨주시고 오, 오십삼 번 열어주십시오. 자, 낯선 타인에게는 곧잘 최상의 옷, 가장 달콤한 품위를 내 보이면서도, 예, 우리 낮은 사람한테는 뭔가 멋지게 보이려고, 예, 뭐 품위도 갖추고 멋진 옷도 차려입고 그러죠. 예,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데 정작, 정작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자, 낯선, 자, 나에다가 치읓 받침이죠. 선, 시옷에다가 언 약자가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타인에게는, 자, 여기서 타인 할 때 타 약자 쓰면 안 됩니다. 자, 나다마바자 카타파하 이 아홉 개의 글자 다음에 모음 글자가 나오게 되면 이때는 타 약자 쓰지 않고 티읕에다가 아 그대로 써줘야 되죠. 왜 그러죠? 자, 나다마바자 카타파 이 아홉 개의 글자는 자음 약자죠. 자음 약. 그냥 그 자음만 갖고 그대로 약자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 다음 글자가 모음 글자가 오게 되면 이 자음 약자가 첫소리 자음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모음 글자가 왔을 때는 약자로 써주면 안 되죠. 그래서 타인 할 때 티에다가 아라고 써야지 그냥 타 약자를 써버리면 타인이 아니라 틴이 되죠. 틴.
예, 그런 것도 아셔야 되고요. 곧잘, 예, 그 다음에 최상의 옷, 가장 달콤한. 자, 여기서는 그렇게 어려운 약자는 없죠. 쉬운 약자죠. 뭐 사약자, 다약자, 뭐 가약자, 뭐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품위를 내 보이면서도, 자, 품위, 위자 이런 글자 아시죠? 예, 우리 그 모음에서 예, 외, 외, 위, 뭐 요런 그 두 칸 가지고 두 칸 가지고 만들어지는 모음이죠. 예, 품위. 자, 내 보이면서도. 자, 그다음 오십사 번 열어주십시오. 자, 정작 우리 자신의 사람에게는 무신경한 표정, 찌푸린 얼굴을 보인다. 참 이게 안타깝죠. 예. 정작 잘 보여야 될 사람한테는 이러한 모습, 이것으로 인해서 많은 상처를 입게 되는데, 자, 한번 내용 봅시다. 정작. 자, 여기서도요, 정. 자, 이 영자 약자는 시옷, 지읒, 치읒과 함께 쓸 때는 뭐로 바뀐다? 엉자 약자로 바뀌죠. 그래서 정작, 지읒에다가 영자 약자 썼죠. 그 다음에 자에다가 기역, 우리 자신의 사람에게는 자, 신, 시옷에다가 인자 약자가 붙어 있죠. 그 다음에 무신경한 표정. 자, 무신경. 자, 경은요, 기역에다가 영자 약자 그대로 되죠. 예. 근데 표정, 아, 지읒이 나왔죠? 그러면 영자는 엉으로 바뀌죠. 그래서 표정. 그 다음에 찌푸린, 찌. 자, 쌍지읒, 지읒 두 개 쓰지 않죠? 어떻게 쓴다? 된소리표가 있죠. 예, 된소리표. 찌푸린, 리을에다가 인약자 들어가죠. 그 다음에 얼굴을 보인다. 굴 할 때는 기역에다가 울자 약자가 쓰여집니다. 자, 이처럼 자, 오늘 읽은 내용들도 상당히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만한 그런 내용들이 아닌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반성케 해보는 그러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은 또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